안녕하세요. 큰돌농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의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우리 농장의 암탉들이 지금 알을 낳았다고 저렇게 자랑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거를 보고 알을 가지러 갈 것 같아요. 예, 지금 알 낳았다고 저렇게 칭찬해 달라고 소리소리 지르고 있네요. <laughs> 매년 저희 농장에서 이 감식초를 담는데요. 말복을 전후로 해서 그때부터 이제 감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말복 때 감이 그때부터 이제 이렇게 떨어지는데, 그때는 이제 감이 좀 이렇게 퍼렇죠. 예. 지금은 그래도 세월이 지나서 이렇게 감 색깔이 그래도 이렇게 이제 조금 감 색깔이 나는데, 그때는 좀 조금 적지만 또 그래도 퍼래요. 예, 그래서 그때 많이 떨어지는데, 제가 이제 그걸 그 감을 주워서 그 감으로 감식초를 만들거든요. 근데 지금 내가 소개해 주는 이제 감식초 만드는 법이나 그거나 방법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그 사용 용도가, 그거는 제가 이제 식용으로 뭐 먹어도 상관은 없지만, 제가 이제 그거를 이 엽면 시비로 할 때 그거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농장에 이 가수나무가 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희석을 시켜 가지고 그걸로 그 엽면 시비를 다 해줘요. 그러면 병도 안 생기고, 다음에 또 과실도 크고 좋아요. 예, 그래서 제가 엽면 시비를 그걸로 해주고 있어요. 예, 그러고 또 이제 이거는 이 감나무는 이제 월화라는 감인데요. 예, 월화라는 감인데, 이게 이 감나무에 제가 이제 하나 소개해 드릴 게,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 게 하나 있는데요. 이게 이제 감나무를 여기서 보면 이렇게 이런 상태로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약을 줘야 되는데 약을 안 줘서 그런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하얗게 뭐가 생겼어요. 예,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를 이렇게 터트리면 빨갛게 피처럼 나와요. 이렇게 여기 보이시나요? 예, 손에 띈 거. 예, 그렇게 이렇게 터트리면 빨갛게 그게 이제 요게 이 깍지벌레인데, 이게 이제 요게 감에 붙어서 이 감즙을 빨아먹고 살아요. 예, 낙과를 시키는 원인인데, 이거를 약을 줘서 이제 잡아야 되는데 저희는 약을 안 주고, 이게 보면 여기가 아주 실물이 있네요. 이렇게 보면 이런 벌레가, 이런 깍지벌레가 있는 자리에는 이렇게 흉터가 남아요. 까맣게. 제가 이제 이 감나무, 지금 이거는 어라인데 어라 말고 대붕감이 있어요. 근데 대붕감을 제가 다시 한번 대붕감 있는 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나무가 이 대붕감나무예요. 예, 이제 감이 이렇게 달렸는데요. 이 대붕 감나무가 그냥 뒀으면 이게 아마 내 키보다 훨씬 컸을 텐데, 이게 이제 이렇게 밑에 한번 볼까요? 밑에 이렇게 보면 저기가 저 원 기둥이 부러졌어요. 저희가 부러져 가지고 그래서 아이고 야 이거 이제는 죽었구나, 이거는 뭐 그때 이거 돈 주고 사다가 심은 건데 야 이거 부러졌구나, 죽었구나 싶었는데 옆에서 새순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냥 둬봤어요. 한번 관리를 좀 하면서. 그랬더니 이게 지금 이제 요거 이게 요 나무 그 순이 잘해가지고 이렇게 감이 달렸어요. 지금 풍성하게 감이 달렸는데 이게 감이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감이 너무 많이 달리고 또 이 나무가 약한 데다가 감이 달리니까 요게 지금 이제 감이 하도 많이 달려서 여기가 부러졌어요. 부러졌는데 제가 이제 뭐 딴 나무 접목도 시키는데, 그래서 이 나무를 제가 다시 부러진 거를 완전히 부러지진 않았지만, 그래서 요거를 다시 제가 치료를 해가지고 이렇게 받침대를 해서 묶어줬습니다. 그러고 여기에 이제 이 대붕감이 하도 많이 달려서 제가 이 대붕감을 거의 다 따줬어요. 그래서 그 감으로 제가 이제 그것도 감식초를 만들어 볼까 지금 이제 합니다. 그래서 이 대붕감하고 다음에 그 어라라는 감하고, 그리고 이 감은 주로 해거리를 많이 해요. 그래서 작년에는 이 단감이 하도 많이 달렸었는데 이거 해거리를 해가지고 단감이 올해는 거의 뭐 전멸하다시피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먹을 건 없는 건 아니고 많이 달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 감나무는 해거리를 꼭 하더라고요. 네. 감 꼭지인데요. 예, 감 꼭지에 보면 이렇게 지저분한 게 있죠.
감을 세척하러 가겠습니다.
예, 이런 게 이렇게 지저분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냥 손으로 닦이면 잘 안 닦여요. 그래서 이런 걸 솔로 이렇게 솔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면서 요 꼭지는 이렇게 따주세요. 이렇게 꼭지를 정리를 이렇게 이제 뭐 칼로 하고 가위로 하면 좋은데 혹시 감에 기스 날까봐 이 손으로 하고 있거든요. 제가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솔로 이렇게 문질러주면 아주 깨끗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제가 닦아놓은 게 몇 개 있는데 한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좀 깨끗하게 나온 게 좀 있어요. 예, 요것도 좀 지저분하네요. 예, 요것도 제가 닦고요. 예, 이렇게 닦고 떨어진 감으로 쓰니까 그런 일이 있네요. 그리고 우리 동네에 큰 감나무가 한 그루 있었는데 새벽에 나를 깨워가지고 이 소쿠리를 들고 가서 감을 주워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새벽에 그냥 막 눈 비비고 일어나가지고 감나무 밑에 가서 감을 이제 몇 알씩 주워오고 그랬어요. 그런데 나 말고 또 딴 사람, 그런 사람이 또 몇 사람 있더라고요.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모이를 많이 구한다고 그때 우리 어머니가 그런 소리를 하면서 가서 새벽같이 나가서 감을 주워오라 그래가지고 제가 감을 주워온 그런 기억이 납니다. <laughs> 예. 이 감을 말려야 되는데 가장 말리기 쉬운 방법이 뭐 그냥 햇빛에 널어놔도 되지만 저는 이 계란판 위에다가 이게 놓습니다. 이거를 제가 이제 한번 해볼까요? 예, 이게 계란판인데요. 계란판 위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란판 위에다가 놔주면 바람도 잘 통할 뿐더러 또 마르기도 잘 말라요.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널어 이렇게 놓고 햇볕에다가 이제 제가 갖다 둘 겁니다. 그러면 금방 이제 마르거든요. 예, 제가 햇빛에 두는 것까지 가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계란판 위에다가 뒀습니다. 예, 이렇게 햇볕도 좋고 또 바람도 산들산들 불어요. 예, 여기다가 이렇게 한 시간 정도만 말려도 아마 잘 마를 것 같아요. 예. 여기서 또 한 번 더 기스난 거 있나 없나 확인한 다음에 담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부터 이제 감식초를 담을 건데요. 감식초를 담을 때는 그냥 아까처럼 이제 이렇게 보시면 깨끗이 이제 정리를 한 다음에 요거를 그냥 안에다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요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깨진 건 넣지 마시고 안 깨진 것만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넣어두고요. 예, 이런 식으로 나중에 이게 이제 이게 물이 나오면 밑으로 물이 싹 고여요. 예, 그때 이거를 이제 완전히 한 다음에는 봉해야 합니다. 완전히 봉하고, 또 이런 이제 꼭다리 같은 거는 이건 잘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이제 가위로 이게 이런 게 기스가 나면 이게 또 들어가서 찢거나 그러면 또 그 감식초가 탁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예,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담아 놓으면 감식초는 뭐 굳이 딴 거 뭐 첨부할 필요도 없고 그냥 감만 넣으면 됩니다. 감만 깨끗하게 닦아서, 감을 깨끗하게 닦아서 넣으면 감식초가 요것도 잘라 주시고요. 이런 것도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감식초를 이렇게 담아, 이렇게 이제 이게 항아리로 하나 되는데요. 이 정도만 담으면 페트병으로 한 반병 이상은 나오는데요. 예, 이렇게 담아 놓고, 예, 감사합니다. 큰돌농장이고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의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뚜껑까지 완벽하게 덮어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